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가 스마트워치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개봉을 해볼까 합니다. 제품명은 Haylou solar 제품이고요. LS05 제품입니다. 그 전에 LS01 제품도 있었는데 그 제품과 모양은 예전에는 네모 모양이 있다면 이번에는 둥그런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전 제품보다 액정의 밝기가 더 좋아졌다고 하고요. 안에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구성품은 먼저 시계 본체가 이렇게 앞에 보이고 있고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손목의 고무는 아주 부들부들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딱딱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착자감도 굉장히 좋았고요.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직구 제품이어서 한글은 보이지 않습니다. 충전은 USB 단자로 되어 있고 자석이 시계 본체 뒷면을 이렇게 붙어서 자석으로 이렇게 충전이 되는 제품입니다. 앞에 스티커를 떼면 글라스가 보이는데 예전에 베젤이 상당히 넓었다면 지금 제품은 베젤이 상당히 줄어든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시계와 비교해보면 상당히 크기는 좀 커진 모양이고요. 제가 초침이 있는 시계를 원하다 보니까 그 전에 미밴드 2를 차다가 초침이 있는 시계로 다시 돌아갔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스마트워치에는 초침이 보이는 스마트워치를 사고 싶어서 이 제품을 보다가 아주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렇게 전원을 켜게 되면 QR코드가 나오는데 QR코드로 휴대폰과 연결을 해서 앱을 깔고 휴대폰과 연결해서 이렇게 전원을 켜게 되면 작동을 하겠습니다. 터치감은 그렇게 썩 부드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시인성이 좋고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시계가 주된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만보기, 그 다음에 심박동기, 그 다음에 앱에서 그 휴대폰의 문자나 그 다음에 알림 같은 것들을 또 보내줘서 많이 편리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방식이고요.
휴대폰 이게 연결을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거실에서 방에 있을 때 전화 알람까지는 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방에서도 떨어지면 그렇게 정확하게 수신은 되지 않는 것 같고요. 몸에 지니고 있을 때 가장 효과를 잘 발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그 배터리 용량이 좀 좋은데요. 심박동을 24시간 모니터링 하지 않을 경우에는 최장 30일까지 대기 전원으로 대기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스마트워치 치고는 굉장히 배터리가 긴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정확하게 340mAh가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워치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워치의 단점이기도 하지만 5개의 워치 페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구매를 할 때 screen protector가 2개가 같이 제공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protector가 와줘서 굉장히 또 고맙더라고요. 네, protector를 한번 붙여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보시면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일단 두께가 많이 얇고요. 심플한 디자인으로 너무 화려하지 않아서 쉽게 질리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였고, 좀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다른 제품은 약간 기능은 많았지만 정확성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았고, 그리고 조금 투박해 보였습니다. 조금 두껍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그나마 저렴한 제품 중에서도 좀 얇기도 하고 심플해 보여서 쉽게 질리는 게 아니어서, 스타일이 아니어서 한번 구매를 했던 거고요. 가성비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 제품을 선택하긴 했는데 살짝 기능 면에서는 다른 제품들이 더 뛰어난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산소 포화도도 나타내주는 시계도 있었고, 심지어는 아주 고가의 제품에서만 지원하는 혈압 기능까지도 지원하는 시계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계는 이 가격대에서는 살 수가 없었고 조금 더 가격을 좀 더 들여가지고 샀었어야 됐던 제품이었고요. 요즘 스마트워치 이렇게 기술들이 점점 날로 날로 좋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관심이 없던 분야였는데 한번 이렇게 살려고 검색을 했더니 이 관련 영상들이 무궁무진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가장 많은 그 제품을 구매했다던 이 Haylou solar 제품을 제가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미밴드를 착용을 해보고 어플리케이션으로 한번 그 기능들을 활용을 했었는데요. 수면 양질 체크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심박동, 그 다음에 만보기, 이런 기능들은 많이 유사한 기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이 내용을 앱에서 확인하는 게 아니고 시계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좀 더 직관적이 됐다는 것, 그거 하나가 더 장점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정확성 면에서는 제가 두 제품을 비교하거나 그러지 못했는데 미밴드가 조금 더 정확성이 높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제 신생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크게 이걸 정확도로 판단하는 그런 것들은 아니니까요. 시계 기능만 충실하면 저는 그렇게 만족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날씨가 알려주는 기능도 있고요. 그런 것도 보여주는 것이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센서는 뒤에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깜빡깜빡하게 되는데 세 개의 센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잘 이제 활용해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은 헬스, 아니 운동을 할 때 이제 조깅이나 다른 사이클이나 다른 이제 운동을 할 때 어느 정도 시간을 했는지 측정해 주는 기능, 또 카운트다운을 하면서 해야 될 운동들, 그런 것들을 카운트다운 하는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탑워치 기능도 있어서 스탑워치로 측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릴렉스 할 수 있도록 깊은 들숨 날숨 이렇게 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살면서 참 릴렉스 해야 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차분하게 이렇게 릴렉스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시계로 이렇게 차고 이렇게 시계 보면서 들숨날숨을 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기능이 있어서 한번 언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워치 스트랩은 이렇게 부들부들 좋습니다. 스트랩은 한 개 들어있고요. 타 제품은 두 개도 들어있는 제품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알아봤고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